이차 함수를 그려보면 얘가 0하고 4에서 근을 가지니까 얘가 이렇게 생기는 거고, 근데 이 C라는 건 계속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상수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그 x 값의 범위가, 이거를 만족시키는 x 값의 범위가 x가 1보다 큰 곳에 포함된다가 돼야 되는 거네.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c가 만약에 1이라고 여기서 1이라고 치게 되면은 여기서 1 그리고 얘가 그 평균값이 2이기 때문에 2, 3 이렇게 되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만약에 c가 1이라고 했을 때 그거보다 작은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 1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3보다는 x가 작다가 되는 건데, 그게 범위가 x가 1보다 크다에 포함돼야 되니까 얘는 근데 1을 지금 먹고 있기 때문에 얘는 안 된다는 거지. 그러면 마찬가지 방식으로 c에다 3을 넣더라도 어차피 3보다 작은 영역 여기가 되는 거니까 이거랑 똑같이 해서 안 되는 거고, 얘가 만약에 더 커진다고 하면은 지금 만약에 여기서 된다고 하면은 0보다는 크거나 같고 4보다는 작거나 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안 되는 게 여기서 지금 포함되잖아. 0하고 1 사이 범위가. 그치? 그럼 될 수 있는 게 2를 넣었을 때는 걔가 여기 밑에 요거 딱 하나를 먹으니까 x가 1보다 큰 거, x가 1보다 큰 거 중에 여기 하나만 있는 거니까 어쨌든 이게 여기에 포함되는 거니까 답은 한 개.